근데 끄트머리로 가면 약간 얼굴 찌그러지지 않아요?
<laughs> 지금 끄트머리긴 한데 아니, 이렇게 조정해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어때요?
여기요? 어, 몰라요.
아니, 8시간 전에도 기사가 난
네. 최고가라고요? 그 금 올라가는 그 수치 보시면은 계속해서 올라가거든요.
어디서 봐요?
금 그냥 네이버에 금 시세 쳐도 바로 볼 수 있어요.
그냥 시세 치면 나와요?
금지수네 이렇게 검색해도, 아니 금지수 김지수가 나오고. 그러니까 금 수요는 사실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세요. 금 같은 경우는 현물 자산이잖아요. 현물 자산이 이 시세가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화폐 가치 자체가 좀 불안정하거나 미국의 이제 증시 자체가 뭐 불안정하게 흔들리거나 경제적인 전반적으로 좀 위기감이 조성돼서 사람들이 좀 투자를 꺼려하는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이 돈을 그냥 냅두기에는 너무 좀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가장 안전적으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산에다가 일단 넣어두고 있는 거예요.
음.
요즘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집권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워낙 불안정했거든요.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 주가가 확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이걸 계속 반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트럼프는 왜 이렇게
원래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해요. 네.
들쭉날쭉한 사람이에요?
미국의 대통령이라는 것 자체가 지위가 엄청나게 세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컨트롤하려고 하는 목적이 되게 커요.
음,
그러니까 주변 국가들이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 상태. 그게 계속 어찌됐든 간에 장기적으로 집권될 예상으로 보여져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간 선거를 해요. 그 중간 선거가 일어나는 때마다 증시가 한 번씩 폭락했어요.
네. 와, 폭락했구나.
한번 사람들이 증시가 폭락될 거를 좀 계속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여되는 거를 좀 꺼려하겠죠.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하나 또 얘기할 게 뭐냐면 미국의 연준 위원장이 있거든요. 미국 경제적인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준금리를 컨트롤하시는 분이거든요.
음.
제롬 파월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곧 있으면 바뀌어요, 다른 분으로.
아, 아쉽게 됐네.
네, 아시겠죠? 이제 다음에 들어올 연준 위원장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모르니까 또 그걸로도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한 거예요.
네. 어,
사람들이 투자하는 방향보다는 좀 안전적인 자산으로 좀 쏠리게 되는 그런 영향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음,
달러 수요가 올라가면 금 수요가 낮아지고 금 수요가 올라가면 달러 수요가 떨어지는 그 서로의 반비례한 관계가 또 갖고 있어요. 이 미국의 이 성장세에 좀 투자를 한다고 했었을 때는 사람들이 달러를 많이 보유를 하고 있겠죠.
네.
근데 얘가 계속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더 이상 이 사람들이 달러 보유를 멈추고 다른 쪽을 좀 더 둘러봐야겠다 하면서 선택하는 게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왜 둘 다 안전자산이에요?
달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축통화예요.
우리가 무역을 하거나 뭐 국제적인 거래를 할 때 달러를 대체할 다른 통화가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떠오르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금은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생산하고 싶어서 마음대로 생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는 더 안전자산으로 여길 수 있다.
어차피 뭐 계속 우상향을 한다고 치면은 지금이라도 사는 게
금은 사실 내가 이걸 넣어서 얼만큼 수익이 날 때 팔아야겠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 된다고.
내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의 안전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방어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보험의 역할로 갖고 있는 게 저는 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변동성이 큰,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AI나 테크 쪽으로 좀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금을 갖고 계셔야 되는 이유가 더 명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산업이나 어떤 분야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해요. 몇 년 주기로 떨어지는 시기와 올라가는 주기를 계속해서 반복하기 때문에 그 피해를 최소한으로 손실을 막아줄 수 있는 게 저는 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당장 산업이라는 부분의 사이클뿐만 아니더라도 경제위기, 금융위기가 한 번씩 일어나잖아요. 그런 시기일 때 오히려 빛을 발하는 게 뭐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금.
막 사회 초년생들 있잖아요. 막 목돈 만들어야 되는 이런 분들한테는 별로 필요 없을 수도 있.
자산을 많이 갖고 있을 때 금을 한꺼번에 사는 그런 측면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지금부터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모아두는 일단 습관이 먼저 잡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처음에 선택을 했었던 방법 중에 하나는 KRX 금 현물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음.
그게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은 수수료가 크게 발생을 하지 않아요.
음.
요즘에는 차라리 그냥 금 ETF로 모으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또 국내금이랑 국제금이랑 또 시세가 조금 달라요.
음.
국제금보다 국내금이 변동성이 조금 더 커요. 그나마 변동성이 그래서 적은 이제 국제금 ETF로 준비를 하시는 게 오랫동안 보유하는 경우로 따지고 봤을 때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 금이랑 같이 은도 보잖아요.
그쵸, 은도 많이 보죠.
약간 성격이 달라요.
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산업 때문에 특히 AI나 첨단 테크 산업에서 은이 재료로 쓰이는 것들에 대한 수요가 증폭되고 있어서 그래서 가격이 오르는 거거든요.
음. 음.
AI가 좋을 때 같이 성장하는 거고요. 금은 오히려 산업이나 경기 전망이 성장할 때는 크게 그렇게 미미하게 올라가요. 오히려 안 좋을 때 그 성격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 트럼프 때문에 약세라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환율이 오른 거는 그냥 원화 가치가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아,
달러를 늦추는 속도보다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가 더 높아서인 거예요.
음.
수출 기업이 더 당연히 이득이죠. 왜냐면은 달러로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수입하는 상황이 되면은 훨씬 더 손해인 거죠. 기름. 석유는 우리나라에서 자라나지 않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뭐 밀가루, 라면, 빵 이런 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없어서 못 먹잖아요. 네.
코스피가 엄청 올랐잖아요.
맞아요. 코스피가 올라가는 이유는 우리나라의 경제 자체가 좋아서 올라간다기보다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최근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걔네들이 약간 잡고 끌고 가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그러니까 수출 기업이잖아요. 외화를 잘 벌어들이고 수출해가지고 잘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가 올라가는 거지, 이게 환율에 따른 어떤 그런 거랑은 연관은 오히려 없다.
음, 국내 주식은 아예 안 하세요?
국내 주식을 옛날엔 하다가 지금 안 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후회 중이에요.
음, <laughs> 그래요?